자, 조회하자.
안녕하세요.
자, 이제 장마 다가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바닥에 있는 멀티탭 다 이제 책상 위로 올려놓고 구멍 뚫린 거 있으면 다 구멍 막아놓고 쓰고 조심해서 쓰세요. 물 떨어지면 감전될 수도 있어요. 다 잘 쓰고 있지? 응? 어? 이놈들 봐라? 니네 이거 다 코드 좀 뽑고 살아.
에이씨, 또 시작이네.
이러다 니네 큰일 난다. 물 한 방울이라도 튀면은 니네 이거 다 감전돼.
네.
밥이나 맛있게 먹어라.
여튼 진우쌤, 오버하는 것 하나는 세계 최고야.
인정.
어? 야, 오늘 저녁 뭐냐?
시금치 카레.
아, 아, 롤 하고 싶은데. 해야지 뭐. 상우, 할래?
오케이. 어? 어? 어! 아이씨! 아씨, 왜 이래 이거? 왜 이러냐고. 아씨. 아씨. 야, 아까 노트북 터진 거 어딨냐?
뭐가?
노트북 터진 거.
뭐가 터져? 와이파이?
아니, 충전기!
아이, 뭐 개소리야. 뭐 자다 일어나가지고서는.
어?
아, 롤 하고 싶은데. 해야지 뭐. 상우, 할래?
오케이. 어? 어! 아이씨! 아씨, 왜 이래 이거? 아씨. 야, 아까 노트북 터진 거 어딨냐?
뭐가? 상우, 할래?
오케이. 어! 아이씨! 야, 아까 노트북 터진 거 어딨냐?
아이, 뭐 개소리야. 뭐 자다 일어나가지고서는.
어?
상우, 할래?
어? 안해, 안해! 아이, 자습 시간에 공부를 해야지. 어디 싸가지 없게 게임을 해.
왜 지랄이야? 아씨, 배터리 없네.
준영! 안 돼! 안 돼!
상우는 지금 TV 속에 갇혀있다. 지금 너희가 상우를 구해내지 못한다면 상우는 9시에 학교가 누전되면서 그대로 영원히 TV 속에 갇히게 될 것이다.
그게 뭐 개소리야. 야, 괜찮아?
그래. 이건 상우가 보낸 메시지야.
무슨 메시지?
상우를 구하러 가야 돼.
근데 TV 속에 갇힌 애를 어떻게 구해?
상어가 어떻게 TV 속에 들어간지 알게 되면 방법이 있지 않을까?
어?
왜? 뭐라도 챙겨놨어?
그래, 상우는 충전기가 폭발하면서 사라졌어. 그럼 혹시 강민 충전기 한번 봐봐.
여기.
어디로 연결돼 있어?
준영, TV 쪽으로 연결돼 있어.
역시 상우는 전선을 타고 TV 속으로 들어가는 거였어. 내가 들어가 봐야겠어.
잠깐만, 잠깐만. 너가 지금 TV 속에 들어간다 해도 상어를 구할 수 있는 근거가 없어. 그러다 너까지 갇히면.
강민, 지금 몇 시야?
8시 49분.
벌써 시간이. 얘들아, 상우는 우리에게 무슨 의미였지? 상우는 나에게 그 누구보다도 소중한 친구야. 그런 소중한 친구를 잃을 바엔 목숨을 걸고서라도 지키겠어.
그럼 간다!
야, 준영! 아까 터진 거 어딨어?
상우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왜? 노트북 망가졌어? 무슨 일이야, 준영?
아, 지금 설명할 시간 없어. 지금 몇 시야, 상우?
8시 54분.
자, 빨리 와. 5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어.
뭐? 어디를?
빨리 와, 상우. 이거 들어.
준영! 지금 뭐 하는 거야? 그거 꽂으면 큰일 나! 겨우 현실 세계로 왔구만 뭐 하는 거야?
아니, 여긴 현실 세계가 아니야.
뭐?
네가 TV 속에 갇혀서 내가 구하러 온 거야. 9시까지 안 나가면 우린 여기 영원히 갇힌다고. 상우, 나 믿지? 상우, 가자.
하나!
하나,
둘!
셋! 어?
어? 뭐야, 준영? 어떻게 된 거야?
상우, 지금 몇 시야?
8시 58분.
<laughs> 끝났어? <laughs> 우린 영원히 이곳에 갇히게 되는 거야.
어? 어? 준영! 콘센트에 불이 안 들어와 있어!
어? 혹시 어?
상우, 손성 뽑아! 빨리!
상우, 상우 일어나.
괜찮아?
상우 괜찮아? 야, 일어났어, 일어났어.
뭐야?
뭐야? 아직 학교야?
맞아, 준영. 살았어. 살았다니까 지금.
뭐야? 그럼 진짜 현실이야? 어!
뭐지? 분명 늦었는데?
그건 다 이유가 있지. 우리가 누전한 게 많았거든.